출전을 해 있는데요. 역시 허들에서는 일본 선수들도 상당히 강세이고요. 역시 인도, 중국 이런 양상으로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에, 남자 사백 미터 허들은 어쨌든 그 일본 선수들이 제일 유리하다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중국. 중국도 지금 무시할 수가 없죠.
도하 아시안게임 금운동 선수들이 다 나와 있어요.
네.
육 레인의 나리사코가 도하 금, 오 레인의 중국의 멍야니 은이죠.
그렇죠. 중계 뭐, 네. 그리고 일본의 가와기타 선수가 동메달이고요.
그리고 사 레인의 네.
네. 참, 사 년 전 금운동이 다 나와서 지금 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네, 사, 오, 육 레인 싸움이 어떻게 될까요? 참 사백 미터 그냥 뛰기도 힘든데요. 허들을 열 개 넘는 아주 힘든 경기입니다.
네, 지금 현재 육 레인, 육 레인이 제일 앞서죠. 네.
나리사코 역시 지난 도하 금메달리스트, 그리고 작년 아시아 선수권 대회 금메달리스트 나리사코가 상당히 앞으로 나옵니다.
네, 현재까지 나리사코 좋아요.
칠 레인의 카자흐스탄 선수를 거의 뭐 다 따라갔거든요. 이미 제쳤, 제쳤던데요. 나리사코 앞으로 마지막 아홉 개째 허들을 넘었고, 아, 인도 가나파티 플라칼 선수도 상당히 앞으로 나오는데요.
자, 인도, 인도. 네, 인도의, 자,
인도, 인도. 자, 마지막 허들 넘었습니다. 마지막 스퍼트 싸움.
자, 이렇게 되면 인도가, 인도가,
인도, 아, 그러나 나리사코 따라가, 따라먹는군요.
아, 뭐네, 인도, 인도가, 인도가 지금 금메달이죠.
아, 막 각축인데요. 인도 나리사코.
아, 또 복병이 나오네요.
인도 가나파티 플라칼과 나리사코가 어떻게 될까요? 거의 뭐 박빙의 차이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자,
인도.
인도의 지금 저 가나파티 플라갈 선수는 자신 최고 기록이 사십구 초 오일이고요.
네.
에, 일본의 나리사코 선수는 사십칠 초대거든요.
네.
거의 이 초 차이가 최고 기록 차이가 나는데 뒤에서 저렇게 갑자기 스퍼트를 합니다.
네. 나리사코가 막판 스퍼트, 역시 나리사코도 만만치 않았어요. 선수권자 다 왔는데 안간힘을 다 하고, 아, 누가 먼저 들어오나요 지금?
자,
아, 가나파트 폴라칼이 가슴이 조금 먼저 들어왔죠.
네, 그렇죠.
네, 머리로서는 비슷했습니다만은 가슴이 가나파티 플라칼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예. 예, 육상 경기는 동체, 즉 어깨와 허리 중간 부분이니까 지금 가슴이 먼저 들어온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네.
머리는 아무 관련이 없죠.
아, 나리사코가 어땠을까요? 지금 작전의 실패였을까요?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막판 스퍼트를 기대했었는데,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한 거죠.
네, 도하 금메달, 그리고 작년 아시아 선수권 대회 금메달.
그렇죠.
아, 상당히 좋았던 나리사코였는데, 나리사코 일단 이때까지는 벌써 카자흐스탄 칠레인 선수를 제치면서 말이죠. 쭉쭉쭉쭉 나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 제일 빨랐죠.
네.
자, 어, 자, 나리사코 선수 왼쪽 발을 지금 허들을 제대로 넘지 않은 부정 지금, 아, 부정으로 보이는데 제 생각에는요.
허들이 조금 이상하긴 했었어요, 지금.
네.
예, 곡선주로에서 허들을 넘는 것이 조금 이상해 보였던 나리사코. 마지막 일단은 아홉 번째 허들을 넘고 직선주로에 들어오는 나리사코, 마지막 하나가 남았습니다. 인, 인도의 가나파티 플라칼이 상당히 앞서고 있는 나리사코, 마지막 안간힘을 다해서 따라가 봅니다만은 뒤집지를 못했고, 그리고 팔 레인의 사우디아라비아의 샤라히리가 삼 위로 들어왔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나리사코. 아, 나리사코 초반에 약간 오버페이스를 했을까요? 아니면은 가나파티 플라칼의 작전의 승리였을까요? 앞서가면서 마지막에 나리사코가 안간힘을 다해서 따라갑니다.
자,
조금만 더 결승선이 멀리 있었다면 어떻게 될지도 몰랐을 상황일 수도 있는데 어찌됐건 간에 인도 선수가 먼저 들어왔는데 과연 그 허들 넘는 것이 조금 이상했던 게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저는 그 허들 넘는 동작이 지금 잘못됐다고 제가 눈을 봤는데요.
네. 네.
다시 한번 나중에 봤으면 좋겠는데, 어, 지금 코너를 돌 때는 우리가 오른발 허들을 넘는데 왼발을 허들을 넘지 않고 옆으로 그냥 돌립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그 선수에게 큰 이익을 보게 되죠.
네.
그래서 감찰 심판들이 코너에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심판들이 이제 한번 보여야 되겠죠, 나중에.
가나파티 플라칼, 아, 작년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는 나리사코에게 져서 은메달에 머물렀었는데요. 자, 그림이 나오거든요.
예.
자, 오른발은 뛰어넘었고, 아, 왼발이.
자, 한번 보죠. 예. 왼발을 지금 허들 옆으로 지금 그냥 감아서 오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저렇게만 계속 온다고 하면 세계 신기록도 수립하죠.
허들을 정상적으로 넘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은 왼발 쪽은 허들을 옆으로, 옆으로 슬쩍 넘는 듯 마는 듯 은근슬쩍 옆으로 왼발이 지나가고 말았는데 카메라가 계속 지금 비추고 있습니다.
그렇죠.
나리사코를.
네, 저건 제가 볼 때는 나리사코 같은 경우는 아시아 일 인자라고 지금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네.
일본의 자존심이고.
네.
근데 저런 것은 제가 볼 때는 잘못된 거죠.
아, 의도적인 거였을까요?
아, 그렇죠.
아니면 아니었을까요?
아니죠. 의도, 의도적인 거죠. 네, 저런 선수들은 저는 그 작전을 많이 씁니다.
의도적인 겁니까? 네, 나리사코.
자, 오른발은 허들을 제대로 넘었지만은 왼쪽 발을 그냥 옆으로 그냥 감아옵니다.
그렇죠? 네, 보시죠.
감아와. 예.
아, 왼발은 제대로 넘지를 않고 허들을 비껴나가면서 다시 한번 나오는데요. 느린 그림이 계속 나옵니다. 오른발 넘었고 왼발은 아, 안 넘고 그냥 들어옵니다.
예. 저런 격해 되면은 저 선수들이 저런 경우에 이익을 많이 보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나리사코는 실격이 될 가능성이 많은데요.
그렇죠. 이제 감찰 심판이 그 자리에 지적을 했다고 하면은 이건 당연히 실격을 해야 되죠.
네. 지금 슬로우 비디오가 계속 그 장면을 보여주는 걸로 봐서는 심판들도 아마 거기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직 최종 결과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은 가나파티 플라칼이 일 등으로 들어온 것은 분명하고요.
네.
금메달은 가나파티 플라칼 사십구 초 구육으로 금메달을 따는 인도의 가나파티 플라칼. 이렇게 되면은 사백 미터 허들을 남녀 모두 인도가 가져가는군요.
그렇죠. 원래는 그 여자가 사백 미터 허들은 인도 선수들이 잘합니다.
네.
근데 지금 그 일본의 나리사코 선수가 워낙 기량이 뛰어나기 때문에 당연히 일본에서 금메달을 딸 거라고 모두가 예상을 했는데 지금 물론 기량 면에서도 지금 인도 선수 가나파티 플라카 선수한테 졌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도 또 부정으로 지금 나오는 판정으로 아직 결과는 안 나왔지만은 제가 볼 땐 또 부정까지 하면서 졌어요.
작년 아시아 선수권 대회 나리사코에게 져서 은메달에 머물렀던 가나파티 플라칼이 이번 광저우 아시아 경기대회에서는 확실하게 금메달을 목에 겁니다. 문제는 나리사코의 그 허들 넘는 것이 어떻게 되느냐.
자, 예.
아, 실.